고린도전서가 이제 막바지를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그래도 상당히 좀 주제들이 상당히 있어서 한 일곱 번 정도는 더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이 고린도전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교회에서 발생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어떤 문제가 발생할 것이고 또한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우리에게 들려주신 것 참으로 우리에게 지침이 됩니다. 오늘부터 고린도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을 공부하게 될 텐데 이것은 성령의 은사에 관한 내용입니다. 성령의 은사에 관한 내용이에요. 어, 교회 가운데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칠 장부터 십오 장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장에 음행의 결혼의 문제, 결혼, 이혼, 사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재혼 이런 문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팔 장, 구 장, 십 장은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 나와 있고요. 십일 장에 지난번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는 여기다 뭐 쓰는 거, 예배 포 이렇게 쓰는 거 있잖아요. 면사포 같은 쓰는 거하고, 그다음에 성찬, 성만찬의 그거 문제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을 나눴고요. 이제 십이, 십삼, 십사는 성령의 은사입니다. 그리고 십오 장에는 부활에 관한, 부활 있는가, 부활 또 어떻게 부활하는가, 그 부활의 영광은 무엇인가, 이런 부분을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요. 이 문제는 다 질문을 던진 거예요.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래서 질문에게 대답한 겁니다. 목회적인 답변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 말씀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신령한 것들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여. 신령한 것들에 대하여 질문을 한 거죠. 질문에, 신령한 것들에 대하여 질문하니까 너희가 아, 아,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반드시 알아야 된다 그 말이잖아요. 요즘에 어떤 교단, 특히 우리 장로교 계통은 그죠. 이 영적인 은사가 있다 그러면은 말씀이 중요하지 무슨 성령의 은사가 있냐고. 성경이 쓰여져서 이게 삼백구십칠 년 카르다고 종교개혁을 통하여 신약 성경이 완성된 이후부터는 더 이상의 성령의 은사 없다. 무슨 방언이 귀신 신나락하는 소리 하지 마라. 그리고 성령의 은사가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지금 이, 그 우리, 우리에게 들려준 말은 신령한 것들에 대해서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한다. 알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반드시. 모르니까 무서운 거예요.
목회자가 자기 성도, 성도가 방언을, 목회자는 방언을 못해. 근데 성도가 방언을 하고 있어요. 방언의 유익이 뭐고 방언의 단점이 뭔지를 정확히 알아서 성도의 상담을 해서 이 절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방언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하시오 라고 제시를 해주면서 당신의 방언 통역을 통해 당신의 내용이 뭔 얘기를 알고 다 지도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모르니까 못하게 막는 거잖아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뭘 볼 수도 있고 환상을 볼 수도 있고 귀신을 볼 수도 있잖아요. 여러 가지 다양한 은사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지도를 못 해주면 그 사람들은 결국에 예, 도태되는 거예요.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신앙생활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내가 가장 큰 문제는 목회자의 문제라고 봅니다. 목회자의 수준, 목회자의 함량 문제라고 봅니다. 대한민국이 잘 되려면 목회자의 함량이 늘어나야 돼요. 이게 안 되면 성도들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고요. 네. 그리고 찾아간대, 찾아간대 영분별의 은사가 안 돼서 귀신이 역사한지 성령 역사한지 구별하는 못하는 그런 집회에 가가지고 일평생의 시간만 낭비해, 시간만 낭비해. 거기서 병이 나을 것 같아요? 자기 자녀가 어? 어? 청년 스물여덟, 서른 살 먹어도 귀신 들려서 낫지 않대. 거기 가서 안수받고 했는데 나을 것 같냐고요. 숱한 거기 가서 안수를 받아서 더 영만, 더 나쁜 영만 더 많이 받아가지고 아주 강팍해질 대로 강팍해져가지고 말이 안 되는 아주 그냥 통제 안 돼, 통제 불능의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이 성령 은사를 우리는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성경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자, 십삼 장 삼십일 절을 볼까요? 십삼 장 삼십일 절 시작. 너희는 더욱더 큰 은사들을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더욱더 큰 은사들을, 하나가 아니라 은사들을 계속해서 사모하라. 명령, 현재 명령법이에요. 예, 사모하고 있어라. 계속 사모하라. 그 말이잖아요. 예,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십사 장 일 절. 십사 장 일 절 시작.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계속 사모하라. 현재 명령법 계속해서 사모하라. 주의할 것은 있어요. 십사 장 끄트머리 갑니다. 사십 절 시작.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이 절제가 안 되고 이 품위가 없이 통제를 못 따라주면은 그 사람 떠나야 돼요. 그거 잘못된 거예요. 그 권위에 복종하지 않으면, 이 주의 종의 권위에 복종하지 않으면 그거 끝나는 거예요. 좌우지간 우리가 십사 장까지 공부를 하게 될 텐데 이 은사들에 대해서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그리고 그것을 질문을 던졌어요. 그러면 무엇 때문에 이 신령한 것들을 질문을 던졌고 무슨 질문을 던졌을까요?
그것은 가장 중요한 게 방언 때문에 그랬어요. 방언 때문에. 방언, 방언 때문에 이 문제가 지금 이 은사의 문제가 나와서 바울이 은사가 뭔지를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교회가 한 몸인데 지체끼리 서로 은사가 네가 저, 네가 좋은 은사, 내가 좋은 은사, 뭐 은사 가지고 막 경쟁하고, 방언도 랄랄라 방언하는 사람하고 이스카발라 스키바 이 언어적인 방언하는 사람하고 좀 다르니까, 랄랄랄랄랄라가 뭐냐? 어, 그, 그건 멍청한 사람이에요. 방언 통역해 보세요. 랄랄라라고 방언하든 유창하게 방언하든 방언의 내용은 다 그 영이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랄랄랄랄랄라 귀신 신단락 가면 소리, 그 소리 알아듣 못하는 소리 뭐하러 하느냐. 이거 무지 중에 무지한 거예요. 그냥 조용히 있으면 그냥 중간이라도 가는데 너무나 무지해. 영의 언어를 몰라. 영적인 세계를 잘 모르는 거예요. 이 방언의 유익이 얼마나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그랬다 그 말이죠. 내가 더 다른 사람보다 방언 말함으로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랬다 그 말이죠. 알아들을 수 있는 말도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라 그랬다 그 말이죠. 그러면 뭔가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이것이 전부 다 성도들이 말이죠. 기도를 하고 있는데 조용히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그냥 랄랄랄랄랄랄랄랄 그렇게 기도하고 있으면 옆에 기도가 되겠냐고요. 우리 교회는 아무리 큰 소리로 기도해도 옆 사람이 안 들리게끔 해놔버렸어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걱정 없이 기도해도 됩니다. 네, 제가 크게 해놔요. 처음에는 적응 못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왜 이렇게 음악 소리를 크게 해가지고 그냥 아무 소리도 안 들리게 하느냐. 아무 소리로 못 듣게 하라고 그런 거예요, 제가. 남의 기도 소리 엿들어서 뭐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남의 기도하는 거 들어서 뭐 하려고? 못 듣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만 알고 내 개인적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이거 의식이 돼가지고 기도를 못해. 어? 옆 사람이 내 기도를 들을까? 어떤 사람이 물어봤어요. 당신은 왜 방언으로만 기도합니까? 그랬더니 내 기도를 다른 사람이 들을까 봐 도저히 기도를 못하겠어요. 그러는 거예요. 방언으로 기도하는 거 백날 첫날에도 절대 못하는 기도가 있는데 회개 기도는 방언 기도가 안 나옵니다. 우리가 이 알아듣는 말로 바, 이 해야만이 이것이 이, 이것이 법적 용어로서 이것이 합당하게 법적으로 처리가 되는 것이지, 방언으로 기도해서는 절대 안 돼. 방언으로 기도해서 하나님 안 받아줘. 그 기도는. 그 기도를 안 받아주는 게 아니라 그 기도는 합법적이지 않아요.
그건 자기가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 자신의 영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뿐이지, 내가 직접 방언으로 했을 때 했던 게 그런 것들이 한두 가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오늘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가 나오는데, 이 은사는 하나의 은사만 해도 한 시간에서 세 시간짜리 이게 나옵니다. 엄청나기 때문에 잘 모르니까. 그래서 작년에 제가 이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했어요. 이십팔 강을 이 아홉 가지 은사를 가지고. 그래서 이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서는 동탄명 인터넷 방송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그 안에 유튜브 방송 설교가 있어요. 그 안에 들어가면은 제목이 성령의 은사 이십팔 강이 되어 있고요. 유튜브 방송에 가도 회개와 천국복음 치셔서 유튜브 방송에 가시면 재생 목록에 가면은 쭉 있는데 사천 개 영상이 있어요. 그 중에서 시리즈로 쭉 돼 있는데 시리즈 하나가 성령의 은사라는 그 시리즈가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 그리고 거기를 이십팔 강을 차례대로 하나하나씩 보세요. 그걸 어떻게 쓰는 것이 옳은 것이고, 어떤 것이 진짜 성령의 은사고 어떤 것은 아니고, 어떻게 이 은사를 내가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써야 이걸 잘 쓰는 것이 다 나와 있으니까 하나씩 이렇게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의 그 전체적인 맥락에서 제가 이제 이 성령 은사의 파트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 것이고, 방금 같은 이런 많은 문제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최소한 목회자들은 이런 훈련을 받아야 돼요. 이십팔 강을 달달달 외울 정도로 돼야 됩니다. 목회자가 되려면, 제가 봤을 때 성령 은사 정도 하려면. 저는 성령에 대해서 엄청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공부만 많이 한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많이 알고 이렇게 되는 것이니까 이것들을 많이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고린도 전, 그 성령의 은사의 전반적인 것을 제가 아웃라인을 설명해 주려고 그래요. 아, 이런 것이 있구나라는 것을 오늘은. 그래서 이 한 시간 한 뭐 지혜 말씀의 은사도 한 시간, 두 시간씩 해야 되는 건데, 그냥 오늘은 그냥 몇 분에 걸쳐서 오 분 정도에 다 이렇게 마칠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에 관하여 제가 이렇게 오늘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의 문맥에 나와 있는 성령의 은사의 위치와 역할에 대해서 오늘은, 그 다음에 아웃라인에 대해서 중심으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겠습니다.